밍글라바. 저는 오늘 어느 미얀마 소녀에게 교복을 선물하기 위해 가는 중입니다. 제가 오늘 만날 친구의 이름은 아에찬미입니다. 아에찬미는 인도계 미얀마 사람이고 나이는 만으로 열여섯 살입니다. 저는 현재 미얀마에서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는 봉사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올해부터 러브 아이삭이라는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 프로젝트는 미얀마에서 가정 형편이 어려워서 공부하기 힘든 아이들에게 교육을 지원하는 프로젝트입니다. 제가 작년 십이월에 아이삭이라는 아홉 살짜리 남자아이를 만났습니다. 그런 아이삭은 가정 형편이 어려워서 아직 학교에도 못 들어갔다는 이야기를 듣고 이 아이가 학교에 갈 수 있도록 도와주면 좋겠다는 마음이 들어서 이 프로젝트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아이삭 한 명을 돕게 되었고 이러한 마음을 몇몇 지인분들과 나누게 되면서 지금은 다섯 명의 아이들을 돕고 있습니다. 도움을 받는 아이들에게는 교육에 관련된 부분을 지원하며 현금 지원은 하지 않고 매달 직접 만나서 교육에 필요한 물품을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아이삭은 아버지가 알코올 중독자였고 엄마는 집집마다 돌아다니며 청소일을 합니다. 만약에 현금을 지원하게 되면 알코올 중독자인 아버지가 그 돈으로 다시 술을 살 수도 있겠다는 생각에 직접 만나서 교육 관련 물품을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만나는 아이 찬미도 아이삭 프로젝트를 하면서 만나게 된 아이입니다. 아이 찬미는 아빠가 안 계시고 엄마가 홀로 집집마다 다니며 청소일을 하면서 삼남매를 키우고 있는 어려운 가정의 아이입니다. 몸도 약해서 매달 병원에 가서 진료도 받고 약도 처방받아서 먹고 있습니다. 하지만 심성이 착하고 교회도 열심히 출석하며 현재 주일학교 교사도 하고 있습니다. 나중에는 자신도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는 일을 하고 싶다고 합니다. 몇 달 전에 처음 만나서 요즘 공부하는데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고 물어보았습니다. 아예 찬미는 학교에 걸어가야 하는데 거리가 멀어서 많이 힘들다고 이야기했습니다. 하지만 자전거가 있으면 좋겠다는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는 아예 찬미에게 두 달치 지원금으로 자전거를 선물해 주었습니다. 저희가 보통은 한 명의 아이에게 매월 한국 돈으로 삼만 원 정도의 비용으로 교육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한국 분들이 생각하시기에는 삼만 원으로 뭘 할 수 있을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요즘 한국에서 삼만 원이면 서울에서 두 사람이 식사하고 커피까지 마시기에는 빠듯한 돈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미얀마에서는 삼만 원의 재정은 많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작은 재정도 아닙니다. 미얀마의 봉제공장 노동자의 한 달 임금이 우리 돈 십만 원 정도 하기에 삼만 원은 십일치 공장 노동자의 임금과 같은 돈입니다. 오늘 아예 찬미를 만나서 이 삼만 원이라는 재정이 어떻게 잘 쓰이는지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아예 찬미를 만나기 위해 미얀마 양곤의 중심가인 다운타운에 있는 정션시티라는 쇼핑몰에 가고 있습니다.
저는 버스를 타고 와서 잠시 걸어가고 있지만 아예 찬미는 강 건너에 있는 달라에 살기에 배를 타고 다시 잠시 걸어와야 합니다. 정션시티는 양곤에서 가장 큰 쇼핑몰 중에 하나입니다. 정션시티 안에는 각종 유명한 스포츠 브랜드와 몇 가지 명품샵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곳에서 아이찬미에게 맛있는 점심 식사 한 끼를 사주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아이찬미를 위한 교복과 학용품을 좀 사주려고 합니다. 마침 아이찬미가 교회 목사님과 같이 정션시티에 와서 만났습니다. 저희는 같이 위층에 있는 푸드코트로 이동해서 같이 롯데리아 버거를 먹으려고 합니다. 미얀마에는 한국의 롯데리아가 들어와 있습니다. 저희에게는 그냥 일반적인 버거이지만 미얀마 사람들에게는 부자들만 갈 수 있는 특별하고 비싼 음식입니다. 저도 어려서는 집이 어려워서 롯데리아 버거를 자주 먹을 형편은 못 되었습니다. 아이찬미가 몸도 약하고 말라서 버거를 사주면 맛있게 먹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요즘 비만이라 버거가 좋지 않아서 잘 안 먹지만 오늘은 덕분에 저도 오랜만에 롯데리아 버거를 같이 먹겠습니다. 버거를 주문해야 하는데 롯데리아가 처음이라 아이찬미가 좀 어색해 하는 것 같아서 제가 치킨 데리야끼 버거 세 세트를 주문하였습니다. 아이찬미는 오늘 이곳의 정션시티도 처음이고 롯데리아도 처음이라고 합니다.
정션시티 마 빠타말라 되나 빠타마? 니마 니마 롯데리아 롯데리아 빠타말라 되나? 자, 롯데리아가 코리아 브랜드, Korean brand. 코리아 말레 시대. 코리아 말레 시대, 자판 말레 시대, 또 미얀마 말레 시대.
마침 버거가 나왔습니다. 수줍은 표정이지만 천천히 버거를 맛있게 먹는 것 같습니다. 저도 아주 오랜만에 비만 걱정은 뒤로 하고 맛있게 버거를 먹었습니다. 이제 점심 식사를 다 마치고 교복과 학용품을 사기 위해 근처의 재래시장으로 이동합니다. 마침 정션시티 근처에 교복과 학용품을 싸게 살 수 있는 도매시장이 있습니다. 먼저 교복을 사기 위해 옷가게로 가고 있습니다. 미얀마는 정부에서 운영하는 국립학교 대부분이 교복 색깔이 같아서 교복이 필요하면 시장에 가서 자신의 몸에 맞는 것을 골라서 구입하면 됩니다. 가격도 그리 비싸진 않지만 그래도 현지인들에게는 부담이 되기도 합니다. 아예 찬미도 교복이 한 벌 있는 것 같은데 미얀마 날씨가 많이 더워서 교복도 매일 갈아입어야 할 것 같아서 교복을 한 벌 더 구입하게 되었습니다.
교복은 이렇게 시장에서 기성품 중에 자신에게 맞는 옷을 입어보고 맞으면 구입하면 됩니다.
ဒါဆို ညဆက်ဒါတော့ပုံပြီးအောက်မှာအိမ်ပါတယ်တော့
자, 사이즈 별로래? 까올라?
စိုက်ကောင်းတယ်
아, 사이즈 까올래?
ဒီမှာညအဲ့လိုကြိုက်ဒီမှာအောက်မှာအိမ်တစ်ခါပါတယ်နော်
비도 엔지, 엔지 까 엔지? 엔지?
အင်ကြီးထမိုင်းထမိုင်း
아, 타메, 타메.
ဟဲ့
타메 에데까, 오케이?
ကိုကောင်မလေးအမေထပ်တော့မယ်နော်ဟာဒါထဲထုတ်ပြီ
사이즈 까올라? 오, 깡대, 깡대. 진로 깡대. 오케이, 나가 베라올래?
အားလုံးမဟိုဟာဟိုဟွာကြ တာ သုံးသောင်းနဲ့ရှစ်ထောင်ကြတယ်
어, 깡깡 빼봐, 깡깡.
ရှော့လေးဘယ်လောက်ရှော့မှလဲ
အဲ့ဆော့ပြီဟုတ်ပါဘူးအင်ကြီးကတစ်သောင်းခြောက်ထောင်ဟိုကနှစ်ဆယ့်နှစ် သုံးဆယ့်ရှစ်ကြတယ်
오늘 아이참의 교복값은 한국 돈 일만 원 정도 들어갔습니다. 어, 새 교복을 입으니까 얼굴이 더 환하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교복과 더불어 아직은 이곳의 우기철이라 비옷도 한 벌 구입하였습니다.
အော်တားကင် ပြီးသေး ဒါမဲ့လိုချင်ကိုတို့ချွတ်မယ်ညာတော့ဆောင်းနေမိုးရင်းကုန်သွားပြီအဲချွတ်ပေးမယ်နော်အတော်ပဲကြနေမှာအဲကျောင်းတွေအိမ်နဲ့ပါနဲ့အကုန်လုံးတယ်တွေ့လား
아예 참이 바칼라 까올라? 마양 까 까올라?
တန်းရောက်
어? 아, 아, 디 양까 파샤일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가 베라올래?
နှစ်သောင်းပဲပေး
어? 하나 따? 어, 내 쇼 빼봐.
နှစ်ဆယ့်ရှစ်ရောင်တော့နှစ်သောင်း နဲ့ပေးထားတာ
어? 하나 따?
비옷의 가격은 육천 원 정도입니다.
ဒါ များရင်ကိုပိုက်ရှာပြီးဈေး
그리고 마지막으로 학용품을 구입하러 가고 있습니다. 오늘 구입할 학용품은 볼펜 세트하고 노트입니다. 볼펜을 한 다스 정도 구입했고 노트도 이십 권 정도 넉넉하게 구입하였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이 찬미를 만나서 같이 점심도 먹고 교복과 비옷도 사고 학용품도 구입해주는 좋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오늘 들어간 총 비용은 한국 돈으로 삼만 원에 거의 해결되었습니다. 아직 미얀마는 우리에게 적은 재정도 아, 이곳에서는 귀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깡대나? <laughs> 살렐라 또 깡깡 살렐라 나대나? 오케이.
오늘 저의 부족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혹시 여러분 중에 러브 아이삭 프로젝트에 관심 있으시면 유튜브 댓글이나 아래 카카오톡 아이디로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제주띵바데.